형사소송법 삼 주차 첫 번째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 보실 부분은 공판, 공판정의 심리로서 공판정의 구성과 소송지휘권과 법정경찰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시간에는 공판정의 구성에 해당하는 부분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판정의 구성은 공판정의 구성 요소, 검사의 출석, 피고인의 출석, 변호인의 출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공판정의 구성 요소를 보시면요. 어, 공판 기일에는 공판정에서 심리를 하게 됩니다. 형사소송법 제이백칠십오 조 제일 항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공판정이라 함은 공개된 법정을 의미합니다. 공판정은 판사와 검사, 법원 사무관 등이 출석하여 개정합니다. 검사의 좌석과 피고인, 변호인의 좌석은 대등하며 법대의 좌우측에 마주보고 위치하고 있습니다. 증인의 좌석은 법대의 정면에 위치합니다. 피고인 신문 시 피고인은 증인석에 좌석을 하게 됩니다. 공판정에서는 피고인의 신체를 구속하지 못합니다. 다만 재판장은 피고인이 폭력을 행사하거나 도망할 염려가 있다고 인정하는 때에 피고인의 신체 구속을 명하거나 기타 필요한 조치를 할 수 있습니다. 먼저 검사의 출석을 보시면요. 검사의 출석은 공판 개정의 요건이 됩니다. 검사의 출석 없이 개정한 때 소송 절차에 관한 법령 위반으로 항소 이유 또는 상고 이유가 됩니다. 그러나 예외적으로 검사의 출석 없이 개정할 수 있는 경우로서 검사가 공판기일의 통지를 이 회 이상 받고 출석하지 아니하는 경우, 판결만을 선고하는 경우에는 검사의 출석 없이 개정할 수 있습니다. 이때 이 회 이상이라 함은 검사가 이 회에 거쳐 불출석한 때에는 그 불출석한 기일에 바로 개정할 수 있다는 의미이고, 반드시 계속하여 이 회 이상 불출석할 것을 요하는 것은 아닙니다.
피고인의 출석 부분이 어, 중요한데요. 피고인이 공판 기일에 출석하지 아니한 때 특별한 규정이 없으면 개정할 수 없습니다. 피고인의 출석은 공판 개정의 요건이 됩니다. 피고인의 공판 전 출석은 피고인의 권리인 동시에 의무가 됩니다. 피고인에게는 출석의 의무가 있을 뿐만 아니라 재정 의무까지 있습니다. 따라서 출석한 피고인은 재판정의 허가 없이 퇴정할 수 없습니다. 예외적으로 피고인의 출석 없이 심판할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피고인의 출석을 요하지 않는 경우로는 형법상 책임능력에 관한 규정이 적용되지 않는 범죄사건의 피고인이 의사무능력자인 경우 법정대리인 또는 특별대리인이 출석하였다면 피고인의 출석을 요하지 않습니다. 다만 이때에는 법정대리인 또는 특별대리인의 출석이 공판 개정의 요건이 됩니다. 피고인이 법인인 때 법인이 직접 소송행위를 할 수 없으므로 법인의 대표자가 출석하면 됩니다. 이 경우 대표자가 반드시 출석할 것을 요하지 않고 대리인을 출석하게 할 수 있습니다. 피고인에게 유리한 재판을 하는 경우 법정형이 경미사건이거나 피고인에게 유리한 재판을 하는 경우에는 피고인의 출석을 요하지 않습니다. 경미사건과 관련하여 법정형이 다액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 또는 과료에 해당하는 경미사건 뿐만 아니라 경미한 사건으로서 다툼이 없거나 피고인에게 유리한 재판을 할 것이 명백한 경우 피고인의 출석 없이 재판할 수 있습니다. 이는 피고인의 편익을 보호하고 불필요한 재판 지연을 방지하기 위한 목적에 있습니다.
벌금이나 과료에 해당하는 사건에 있어서 다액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 또는 과료에 해당하는 사건에 관하여는 피고인의 출석을 요하지 않습니다. 피고인의 출석을 요하지 않을 뿐이며 출석의 권리까지 상실하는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이 경우에도 피고인을 소환하여야 하며 피고인은 대리인을 출석하게 할 수 있습니다. 공소기각이나 면소재판을 할 경우 공소기각 또는 면소재판을 할 것이 명백한 사건에 대해서도 피고인의 출석을 요하지 않습니다. 피고인에게 사물의 변별 능력이나 의사결정 능력이 없거나 피고인의 질병으로 출석할 수 없는 때, 이때에는 공판 절차를 정지하여야 합니다. 그러나 피고 사건에 대하여 무죄, 면소, 형의 면제 또는 공소기각의 재판을 할 것으로 명백한 때에는 피고인의 출정 없이 재판할 수 있습니다. 법원이 피고인의 불출석을 허가한 경우에도 피고인의 출석을 요하지 않습니다. 장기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금고, 다액 오백만 원을 초과하는 벌금 또는 구류에 해당하는 사건에서 피고인의 불출석 허가 신청이 있고 법원이 피고인의 불출석이 권리를 보호함에 지장이 없다고 인정하는 경우 출석을 요하지 않습니다. 다만 이 경우에도 인정신문이나 판결 선고 시에는 피고인이 출석하여야 합니다. 약식명령에 대해 피고인만이 정식 재판을 청구한 사건에서 판결을 선고하는 경우에도 피고인의 출석을 요하지 않습니다. 즉결심판에 의해 피고인에게 벌금 또는 과료를 선고하는 경우에도 피고인의 출석을 요하지 않습니다. 피고인이 재판장 없이, 허가 없이 퇴정하거나 퇴정 명령을 받은 때 피고인의 진술 없이 판결할 수 있습니다. 이거에, 이 경우에는 피고인의 책임 있는 사유로 출석권을 포기 또는 상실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변호인의 경우 변호인은 당사자가 아니므로 변호인의 출석은 공판 개정의 요건이 아닙니다. 따라서 변호인은 소환 대상이 아니나 필요적 변호사건과 국선 변호사건의 경우 변호인의 개정이 없으면 절차가 진행되지 않습니다. 다만 판결만을 선고하는 경우에는 변호인 출석 없이 개정이 가능합니다. 어, 관련 자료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법원이 여러 차례 출석을 통보했는데도 피고인이 재판에 나오지 않는다는 이유로 피고인의 진술을 듣지 않고 선고를 내렸다면 이 선고 효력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대법원은 재판부가 피고인과 연락하기 위한 최선의 노력을 하지 않았다면 피고인 진술이 없는 선고 결과는 인정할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이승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억대 사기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김모 씨는 일 심에서 징역 이 년 육 개월에 사기 피해금 삼억 원 배상 명령을 선고받았습니다. 재판부는 김 씨의 사기 금액은 크지만 재판에 성실히 임했고 피고인 방어권 보장이 필요한 점 등을 고려해 법정 구속하지 않았습니다. 김 씨는 선고 직후 항소했지만 항소 이유서 등 필요한 서류도 제출하지 않은 채 모습을 감췄습니다. 항소심 재판부는 네 차례에 걸쳐 소환장을 보냈지만 김 씨는 재판에 나오지 않았고 공소장에 적힌 휴대전화도 불통이었습니다. 더욱이 경찰도 김 씨의 소재지를 파악하지 못하자 법원은 법원 게시장에 공시 송달한 뒤 김 씨의 진술을 듣지 않은 상태에서 항소 기각 선고를 내리고 재판을 마쳤습니다. 피고인이 정당한 사유 없이 재판에 잇따라 나오지 않으면 피고인 진술 없이 판결할 수 있다는 형사소송법을 근거로 들었습니다. 하지만 대법원의 판단은 달랐습니다. 대법원은 항소심 재판부가 피고인과 연락을 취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지 않았다고 문제 삼으며 사건을 대전지방법원으로 돌려보냈습니다. 대법원은 항소심 재판부가 증거 서류에 있는 김 씨의 직장 번호와 주소로 연락을 하지 않았다며 피고인에게 출석 기회를 제대로 주지 않은 것은 법에 어긋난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러면서 김 씨의 사기 혐의 등에 대해서는 아예 판단을 내리지 않은 채 이심 재판부가 피고인 진술을 듣고 다시 재판해야 한다고 판시했습니다. 이번 판결은 형이 확정되지 않은 피고인에 대한 방어권과 진술권을 대법원이 폭넓게 해석한 판결로 의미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와이티엔 이승현입니다.
예, 피고인의 소재 불명과 관련하여 어, 관련한 영상이었습니다. 어, 피고인의 소재 불명과 관련하여 어, 소송 촉진 등에 관한 특례법은 피고인이 소재 불명인 경우에도 피고인의 진술 없이 재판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일 심 공판 절차에서 피고인에 대한 송달 불능보고서가 접수된 때로부터 육 개월이 지나도록 피고인의 소재를 확인할 수 없는 경우, 공시송달의 방법에 의한 공판기일의 소환을 이 회 이상 받고도 출석하지 아니한 때에는 피고인의 진술 없이 재판할 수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다만 사형 무기 또는 장기 십 년 이상을 넘는 징역이나 금고에 해당하는 사건의 경우에는 피고인 출석 없이 재판할 수 없습니다. 어, 이 사례의 경우에는 법원, 어, 법원이 피고인의 소재를 확인하기 위한 노력을 다하지 아니하였다고 어, 대법원이 판시하였습니다. 피고인의 직장 등에 연락을 취하지 않았기 때문에 소재 파악을 위한 노력을 다하지 아니, 아니하였다고 보아서 파기환송하였습니다. 이상으로 형사소송법 삼 주차 첫 번째 수업을 마치겠습니다.